아, 지금 얼, <laughs> 얼려가지고 너무 차가워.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맛 위주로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 수 없는 또 카테고리에서 뭔가가 유행을 하고 있구나. 아, 너무 비쌀 것 같은 거예요, 이 소비자 가격이. 짜잔. 드디어 피오피오 단독 인형. 어쨌든 원작장 저니까 제 맘대로 만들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몰랑이 여러분. 몰랑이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짜로 말 그대로 몰랑이들이 한 바가지 밀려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name 스티커 시리즈 시즌투가 나왔습니다. 꽃이랑 gardening 주제로 된 시리즈들이 좀 있고요. 좀 몽환적이고 보송보송한 테마도 있고 약간 학교 테마 같은 것도 있고 좀 구움 과자들이 들어간 것 같은 이런 갈색 계열 디저트들도 있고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붉은색 과일 계열, 딸기라던가 복숭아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name 스티커는 이전에 뽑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랜덤으로 나오는 방식이고요. 어디서 name 스티커 기기를 만날 수 있는지는 제가 인스타에다가 따로 공지를 해놨으니까 그 게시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지금 캡처하셔도 괜찮고요. 팔도에서 나온 몰랑 젤리. 의외로 이렇게 빨대처럼 쭉 짜서 먹는 젤리류가 국내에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있진 않대요. 캐릭터가 들어간 디자인으로는. 그래서 좀 틈새 시장을 <laughs> 노리고 만들어서 기획을 해주신 젤리류인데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습니다. 딸기랑 감귤, 청포도랑 사과. 제가 저번에 생일 기념으로 행사할 때 선착순으로 제가 갖고 있는 만큼 두 개씩 나눠드렸는데요. 아, 지금 얼, <laughs> 얼려가지고 너무 차가워. 제가 그때 설명드렸듯이 얼려서 먹는 게 훨씬 맛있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엄청 더운 여름이 오는데 음료수를 마시기에는 좀 너무 많은 것 같고 아이스크림 하나를 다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할 때 이렇게 조그맣게 한입거리로 꺼내 먹기 되게 좋은 젤리라서 제가 좋아하는 종류의 음식이 나오니까 또 굉장히 뿌듯하네요. 이게 식물성 한천 젤리에 되게 좋은 성분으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비건이라고 표기하기까지는 굉장히 좀 까다로운 절차들이 있고 그 인증 시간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비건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식물성 젤리랍니다. 저는 이제 몰랑이라는 친구는 어른이랑 아이 구분 없이 모두 즐기는 캐릭터로 지향하고 있지만 음식만큼은 어린이용으로 나왔을 때 조금 더 마음이 놓이고 좀 뿌듯한 것 같아요. 가져온 김에 하나 먹을까요? 이거 끝에가 잘 잘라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몰랑이 젤리 말고 다른 젤리 미리 샘플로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이거, 이거 아! 츄르 아니야! 아, 아파 아파. <laughs> 아, 발톱에 찔렸어. 이거 츄르같이 생겨가지고 자꾸 냥이들이 와요. <laughs> 니 거 아니야. 이거 젤리라서 얼려도 젤리 식감이 조금 살아있어가지고 좋아요. 음, 음, 딸기 맛이 맛있어요. 여름에 우유기 있는 아이스크림 마시면은 좀 느끼해가지고 저는 무조건 맑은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음, 맛있다. 이건 저희가 다음 주쯤에 어, 시식용 젤리들 냉동실에 넣어놓고 매장에서 실온 상태로 판매할 거니까 어, 그건 따로 또 공지를 올릴게요. 지난번에 콜라보했던 콤부차도 그렇고 이번에 이 젤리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맑고 상큼한 과일 맛을 좋아하는데 여러분 취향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맛 위주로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먹을게요. 아, 지금 집이 좀 더워서 시원한 게 땡기네요. 얘는 청포도 맛. 음, 이것도 맛있다. 청포도 사탕 맛. <laughs> 제가 여기서 촬영하면서 계속 꽁알거리니까 옆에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어요. 너무 귀엽죠? 우리 양이들하고 찍을까요? 제 얼굴보다는? 세팅하는 사이에 호두는 가버렸고요. 자두하고 이어갑시다. 올데이 프룻이라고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랑 X에다가 올린 주스입니다. 서울우유에서 나온 맛있는 과일 주스고요. 맛 구성이 좀 특이해요. 자두 맛이랑 키위 맛이랑 오렌지 맛. 근데 오렌지 맛은 워낙에 대중적으로 많이 선호도가 호불호가 없는 편이니까 어, 그렇구나 했는데 일단 그림이 너무 귀엽고요. <laughs> 자두 맛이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자두 그 상큼한, 시큼한, 새콤한 그런 걸 너무 좋아하는데 딱 자두 과육 씹었을 때 느껴지는 산뜻한 향기가 싹 올라오면서 진짜 맛있는 주스여가지고 아, 또 맛있는 주스랑 콜라보해서 또 뿌듯함이 있었죠. 키위는 제가 이 키위 그림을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딱 더워지는 시기에 이런 시원 산뜻한 일러스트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키위 맛도 엄청 자주 파는 그런 흔한 맛은 아니잖아요, 주스 중에서. 그래서 또 마음에 들었던 옵션입니다. 어, 근데 이 주스가 원래부터 좀 유명한 주스였나 봐요. 여기서 뭐 키위 맛이 맛있다, 자두 맛이 맛있다 이런 얘기 댓글로 많이 봤었고 제일 좋아하는 주스라고 하신 분도 계셨고 그래서 이번 콜라보가 좀 대박이 나서 여기 뚜껑 안에 시-, 띠부띠부실이라도 들어가면 참 좋겠네요. <laughs> 패키징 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아, 그래도 좀 띠부실 하나 들어가면 좋겠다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아까 젤리도 그렇고. 그리고 서울우유의 또 다른 유명한 주스, 아침의 주스, 그건 아직 제가 샘플을 못 받아가지고 소개를 영상에서는 못하고 있는데 아침의 주스에서 같이 콜라보한 사은품, 경품들이 좀 있어요. 그 경품들도 샘플 받으면 추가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페이퍼토이 대표님이 그 엑스몰랑이 전시할 때 쓰라고 이렇게 페이퍼토이 만들어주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런 샘플들을 매대에 잘 안 놓는 이유가 이거는 안 파냐고 많이 물어보시는 <laughs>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판매하거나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는 것들 위주로만 매대에 놓게 되고 판매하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뺏기지 않으려고 웬만하면 제가 소장만 하고 소장용 제품들은 여러분들 보이는 데다가 매대에 잘 놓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냥 그 비하인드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항상 좀 새로운 것들 저희가 할 때마다 관심 있게 봐주시고 이런 샘플들도 만들어주시는 우리 보리콜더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거 큐브 키링들은 사실 샘플로 받은 지는 좀 오래됐는데 소개를 드디어 해드리네요. 여러분 큐브 잘 맞추시나요? 저는 한번 이거 어그러지면 다시 못 맞출 것 같아서 지금 손을 못 대고 있는데 큐브 키링이 은, 은은하게 좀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알 수 없는 또 카테고리에서 뭔가가 유행을 하고 있구나. 저희가 뭔가를 만들고 싶다고 제안할 때도 있고 제가 이거 이거 만들고 싶다 좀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종종 이렇게 제조사 측에서 지금 흐름이 이렇다, 이런 것들이 유행한다 이런 걸 말씀해 주실 때 제가 정말 예상하지도 못한 제품을 보여주실 때가 있어서 좀 신기해요. 큐브 키링도 좀 그런 종류 중에 하나였어요. 짠! 이것도 저희가 몰랑이 생일 기념으로 어, 선착순으로 좀 일찍 오신 분들께, 일찍 오신 말랑이 분들께 먼저 조금씩 나눠드렸던 아주 귀여운 몰랑이와 피우피우 키링입니다. 엄청 미니미니한 사이즈인데 이렇게 보시면 작은 게 느껴지시죠? 저희가 만들었던 키링 중에 제일 역대급으로 작았던 게 캡슐 키링이었는데 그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털이 복슬복슬한 얘네가 조금 더 인형으로서의 감성이 보송보송하니 좀 더 예쁘다고 할까요? 개인적으로 최근에 만들었던 몰랑이랑 피우피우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친구들입니다. 뭔가 익숙하시죠? 이 형태가. 저희 옥상에 있는 조형물 있잖아요. 그거를 피규어로 만들어서 팔아보면 어떨지 한번 제안을 드렸었는데 샘플 단계를 일단 받아봤습니다. 이거 글씨까지 전부 다 하면 너무 좋은데 샘플을 한번 이렇게 보여주셨거든요. 글씨를 했을 때는 어떤지. 이렇게 조립식으로 해야 되고 받침대 색상은 이런 느낌인데 이게 제조 공정상 이렇게 단순한 친구들은 굉장히 심플하게 잘 나오는데 이렇게 살짝 복잡한 친구들이 뒤에 이렇게 이음선이 생겨가지고 조금 지저분스럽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이게 전체 세트로 나왔을 때 구성을 다 하면은 가격이 좀 상당할 것 같아서 이런 피스들이 좀 많아가지고 얘네들이 쭉 몰랑 글씨에다가 몰랑이 삼 단에다가 한 마리짜리 몰랑 이렇게 다 쭉 구성이 되면은 아, 너무 비쌀 것 같은 거예요. 이 소비자 가격이. 근데 그거를 몇 분이나 사주실까 하는 걱정도 있고 전에 저희가 십 주년 피규어도 해봤지만 가격대가 평소 몰랑이 피규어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면 확실히 구매하시는 숫자가 많이 떨어지기는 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내수 시장이 너무 작아서 저희가 해외까지 판매를 하는 단위로 뭔가를 만들면은 이렇게 큼직큼직한 기획들도 시원시원하게 할 수가 있는데 국내에서 그것도 몰랑이를 알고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만을 위한 고가 제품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막 편하게 만들기가 어려운 상황인 게 매번 제품 디자인 할 때마다 조금 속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엑기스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삼 단 몰랑이 얘네가 좀 메인이 될 것 같고 요 하나짜리 몰랑이도 나올지 얘네가 따로 구성될지 같이 구성될지 좀 여러 가지로 어, 대표님과 고민을 해보고 있는 단계예요. 짜잔.
솔직히 여러분 썸네일 이 인형들 보고 오시지 않았나요? 아무래도 어, 캐릭터 하면은 제일 감성이 예쁜 아이들이 인형이잖아요. 그래서 자, 제일 마지막에 소개를 해보고 싶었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하얀색이랑 핑크색이랑 어, 하늘색 몰랑이들은 생산이 들어갔고, 저희 그 생산팀에서 어, 유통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이 오로라 몰랑이랑 피우피우까지 자체적으로 다 생산하시긴 좀 어, 재정상 어려울 것 같다고 하셔서 요 두 친구는 저희 예산으로 그냥 주문 생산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받은 샘플들이고요. 드디어 피우피우 단독 인형이 나옵니다. <laughs> 물론 오로라월드에서 나왔던 그 말하는 피우피우 너무 귀엽잖아요. 그 친구도 너무 귀엽지만 작동완구 말고 이렇게 세탁을 할 수 있는 조그맣고 말랑말랑한 피우피우 인형 드디어 만들게 됐어요. 이번 전체적인 색감은 좀 파스텔 톤에 은은하게 너무 튀지 않는 색깔들로만 조합을 해서 애기 인형처럼 굉장히 몽환적인 색감으로 해보고 싶어서 눈 색깔이 상당히 연한 편이고요. 이게 여러분 취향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원작자는 저니까 제 맘대로 만들고 싶어요. <laughs> 저의 주문 제작이니까요. 그리고 오로라색 몰랑이 친구 지금 눈이 그 하얀 몰랑이 주문 넣은 은은한 갈색 눈이랑 똑같이 돼 있는데 실제로 얘는 몸 색깔이랑 맞춰서 약간 진한 핑크색 이목구비로 바뀔 거예요. 얘는 정말 샘플 단계. 그래서 얘는 딱 하나밖에 없는 샘플이죠. 이 갈색 눈으로는. 근데 핑크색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핑크색 눈으로 된 몰랑이는 실제 생산했을 때 나오게 될 거라서 이 샘플 단계로만 좀 보여드립니다. 이게 랜덤으로 봉제가 들어가는 거라서 이 모든 오로라 색깔 몰랑이의 색 조합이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매장에서 직접 보고 고르시는 게 가장 어, 여러분 취향에 맞게 <laughs> 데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인형 생산이 어, 넉넉하게 두 달은 잡아야 되니까 한여름에 나오게 될 수도 있겠네요. 약간 레인보우 샤벳 같은 아이스크림 색깔 느낌으로 어떻게 여름에 괜찮지 않을까요? 인형이라는 게 좀 여름에 많이 외면받는 그런 이렇게 포근한 이미지여가지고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색감으로 좀 이겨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동안 밀려있던 몰랑이 소식들 한번 쭉 털어봤고요. 이번에 가장 기쁘게 전달해드리는 소식은 피우피우 인형이 나온다는 거. 드디어. 은근하게 피우피우 매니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꼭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실물로 보면 더 조그매요. 제가 지금 자꾸 앞에 내밀어서 커 보이는데 이렇게 해야겠다. 아무튼 또 재밌는 소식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